제주 특신, 특상, 냉동 보관, 자연 해동, 해동,
응. 그 뭐라고 써 있어? 떡, 응. 떡 이름에 뭐라고 써 있어?
제주 망, 망심.
응. 또
떡 이름 어디 갔어?
무슨 떡이라고 써 있잖아. 앞에
응.
뭐라고 써 있어?
오메기 떡.
오메기 떡?
응.
촉촉하니까 천천히 잡수는 거야. 그게 아침이 아침 간식 디저트. 맛이 맛이 어때? 찰떡 같잖아? 찰떡? 찰떡 엄마? 촉촉한 찰떡 같이 생겼잖아.
뭔 찰떡. 응.
음. 이거를 얼려놨다가 음. 전자레인지에다가 녹이는 게 아니고 엄마 아까 밥할 때 내가 하나 내놨어. 음. 자연적으로 한 시간 녹으면 처음에 떡 할 때처럼 녹는 겨.
떡도 요지 가지고 쳐놨네.
<laughs>